여러분, 나이가 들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 하나가 무엇인가요? 그 중에 하나가 아마 치매와 관련된 기억력이실 텐데요. 어제 먹은 것도 깜빡하고 휴대폰을 들고 어, 내가 뭐 하려고 했더라 하며 멍해지는 순간들 있으시죠. 그런데 한 음식이 뇌 건강을 지키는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계셨나요? 그 음식은 바로 블루베리입니다. 블루베리가 뇌 건강에 좋은 이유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이 풍부하기 때문입니다. 안토시아닌은 뇌세포가 산화되는 것을 막아주고 뇌 혈류를 개선시켜주며 신경세포 간의 연결을 강화하는 아주 강력한 성분입니다. 치매는 단순한 기억력 저하가 아니라 뇌의 염증이 쌓이며 신경세포가 손상되는 질환인데요. 이런 안토시아닌이 뇌의 염증을 줄여주고 신경세포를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노인들에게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게 했더니 치매 위험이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도 발표되었습니다. 하지만 블루베리의 효능은 여기서 다가 아닌데요. 블루베리는 눈의 피로를 줄이고 망막을 보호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비타민씨와 항산화 성분이 많아 면역력을 높이고 피부 노화를 늦추는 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심지어 당분이 낮고 식이섬유가 많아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포만감을 오래 유지할 수 있어 다이어트에도 무척 좋습니다. 이렇게 블루베리는 기억력, 눈 건강, 면역력, 심장 건강, 다이어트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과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블루베리가 이렇게 우리 몸에 좋다는 사실을 알게 되셨는데요. 하지만 그냥 마트에서 사와서 한두 개 드신다고 마법처럼 뇌가 맑아지는 건 아닙니다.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뇌의 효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치매 예방에 탁월한 블루베리를 어떻게 먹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그럼 치매 예방에 더욱 효율적으로 먹을 수 있는 방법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생 블루베리와 냉동 블루베리 중에 어떤 것을 더 즐겨 드시나요? 많은 분들이 생 블루베리를 드시는 것이 더 건강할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면에서 손색이 하나도 없습니다. 사실 냉동 블루베리도 영양면에서 손색이 하나도 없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블루베리는 수확한 직후 가장 신선할 때 급속 냉동하기 때문에 영양소가 거의 그대로 보존됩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나면서 생블루베리는 항산화 성분이 줄어들 수 있는데 냉동 블루베리는 그걸 막아주죠. 즉, 냉동 블루베리를 먹어도 영양 손실이 생길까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오히려 가격도 더 저렴하고 보관도 편리하니 똑똑한 선택이 될 수 있죠.
그렇다면 블루베리는 언제 먹는 게 가장 좋을까요? 하루 중 언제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블루베리는 공복에 먹으면 흡수가 잘 되지만 너무 많이 먹으면 속이 불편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침 식사와 함께 먹거나 간식으로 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특히 아침에 블루베리를 먹으면 하루 종일 뇌가 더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블루베리는 하루에 얼마나 먹는 것이 가장 좋을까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한 줌 정도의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했을 때 뇌 기능 개선 효과가 가장 뚜렷했다고 합니다. 백 그램이면 대략 반 컵 정도 되는데 손바닥 위에 올려놓을 수 있는 정도의 양입니다. 만약 블루베리를 한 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이 급속하게 오를 수도 있고 배탈이 날 수도 있으니 적당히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블루베리는 얼마나 오랫동안 먹어야 효과가 있을까요? 하루 이틀 드시고 어, 나 왜 아직 기억력이 안 좋아지지? 라고 생각하시면 아직 안 됩니다. 블루베리는 장기적으로 꾸준히 섭취해야 효과가 나타납니다. 연구에 따르면 육 주 이상 꾸준히 섭취했을 때 기억력과 인지 기능이 향상되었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니 한두 번 드시고 포기하지 말고 매일 작은 습관으로 만들어 보세요. 그럼 블루베리를 먹는 가장 맛있으면서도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그냥 씻어서 먹어도 좋지만 매일 그렇게 드시다 보면은 조금 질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블루베리를 더 맛있고 효과적으로 먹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먼저 그릭 요거트와 블루베리를 같이 드셔보세요. 요거트에 블루베리를 넣으면 장 건강과 뇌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요거트의 유산균이 장내 미생물을 건강하게 유지해주고 주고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뇌세포를 보호하는 환상의 조합이죠. 블루베리를 맛있고 건강하게 먹는 두 번째 방법은 바로 견과류와 함께 드시는 것입니다. 블루베리를 아몬드, 호두 같은 견과류와 함께 드시게 되면 오메가삼 지방산과 안토시아닌이 만나 뇌 건강에 더욱 좋습니다. 견과류의 중요성은 다음 영상에서 다시 소개해 드릴게요. 세 번째 방법은 샐러드에 넣어서 먹는 방법입니다. 샐러드에 블루베리를 넣으면 새콤달콤한 맛과 함께 다양한 비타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블루베리를 먹을 때 반드시 주의해야 하는 점도 있을까요? 좋은 것도 지나치면 탈이 나는 법. 블루베리를 과하게 먹으면 몇 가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먼저 혈당이 오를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과일 중에서도 당 함량이 낮은 편이지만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혈당을 급격히 올릴 수 있어요. 당뇨가 있는 분들은 적당한 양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또 과하게 먹는 경우 배탈이 일어나고 소화 장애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는 식이섬유가 풍부한데 너무 많이 먹게 되면 장이 예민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평소에 과일을 잘 안 먹다가 갑자기 많이 먹으면은 배에서 꼬르륵 소리가 날 수도 있죠.
또 주의해야 할 점이 비타민 K와의 관계 때문인데요. 블루베리는 비타민 K가 풍부하여 혈액 응고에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 헤파린, 와파린 같은 항응고제를 복용 중인 분들은 블루베리 섭취량을 조절하는 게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를 섭취하실 때 주의사항과 몇 가지 팁들에 대하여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가공된 블루베리 제품 즉 잼, 시럽은 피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블루베리 잼이나 블루베리 음료에는 설탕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오히려 건강에 해로울 수 있어요. 가급적 생블루베리나 냉동 블루베리를 먹는 게 좋아요. 그리고 만약 치매 예방에 더욱 중점을 두고 싶다면 다른 뇌 건강식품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또 항산화 효과에 더욱 중점을 두고 싶다면 견과류, 다크초콜릿, 올리브 오일 같은 건강한 지방과 함께 먹으면 더욱 좋습니다. 하루 한 줌, 블루베리 습관. 자, 지금까지 블루베리가 왜 치매 예방에 좋은지, 어떻게 먹어야 효과적인지 알아봤습니다. 자, 빠듭니다. 결론은 간단합니다. 비싼 건강 보조제보다 하루 한 줌 블루베리가 더 강력한 뇌 영양제라는 거죠. 하지만 아무리 조, 좋은 음식도 꾸준히 먹어야 효과가 있다는 것 잊지 마세요. 하루 한 줌, 아침 식사나 간식으로 챙겨 먹고 요거트나 견과류와 함께 섭취하면 효과가 더 좋다는 것도 기억하세요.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 많이 먹을수록 좋다는 착각은 금물. 과하면 혈당이 올라가거나 배탈이 날 수도 있으니 적당한 양을 유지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이제 아침마다 블루베리 한 줌으로 뇌의 건강을 챙겨볼까요? 작은 습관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듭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건강한 중년을 보내기 위한 다양한 건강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으니 언제든 편하게 들러주세요. 그럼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